안녕하세요. 장승포농협 서포터즈 김누리입니다. 2021년 장승포농협은 서포터즈를 모집하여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농협과 지역 소식을 전하고 이벤트를 진행하며 많은 고객들과 소통했습니다. 블로그 크게 네 분류로 나눠 금융, 하나로마트, 농업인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 지역사회 소식을 전했고, 블로그 서포터즈들이 글을 작성하여 선정된 글은 장승포농협 블로그에 업로드됐습니다. 경제사업장, 주유소, 영농자재 지원 기준, 영농자재센터, 작물재배 관리 방법, 정부 지원 비료 신청, 금융, 계좌이동 서비스, 각종 보험, 보이스피싱 예방법, 콕뱅크와 마이농가 가입 방법, 하나로마트, 하나로 오케이쿡 아침장 안내, 공동구매 신청 방법, 지역사회 소식, 거제시 관광지, 유용한 알뜰 지식, 국경일 이벤트. 포스팅은 총 90건, 누적 방문자 수는 약 57,600명입니다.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이벤트, 일상소통을 올리며 가장 많은 고객들과 소통한 인스타그램입니다. 총 234건의 게시물을 업로드하였고 팔로워 1,426명으로 많은 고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딸기 농장, 블루베리 농장, 포도 농장에서 진행한 라이브 방송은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지역 사회공헌 활동도 있었는데요. 장애인 복지관 마스크 전달, 혼자 거주하시는 어르신 집수리, 어려운 이웃 이사 돕기, 여러 경로당에 전달한 김장 행사, 음악회 공연 티켓 무료 나눔, 주부대학 동창회 단감 수확 일손 돕기까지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여러 이벤트도 잊지 않았는데요. 부부의 날 밀키트 증정, 환경 이벤트 1, 2탄, 헌혈 1, 2탄, 거제에서 독립운동 흔적 찾기, 추석 손편지 이벤트, 할로윈 파티, 농협 산타 크리스마스 이벤트까지 이런 활발한 인스타 활동 덕분에 농민신문의 서포터즈 활동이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기획부터 시나리오, 촬영 편집을 전적으로 다 맡은 유튜브는 월 한 건 게시하였고 총 영상 21개를 올렸습니다. 해품농원, 칠천도 베리팜, 웃는 농부들, 거송향 버섯, 조합원들의 농가에 방문해 영상 제작을 하였고 주킹 이벤트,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도 공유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구독자는 총 99명으로서 차츰차츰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로 장승포농협 소식을 전하기 위해 노력한 2021년, 2022년에도 쭉 계속됩니다.